한국환자단체연합회 창립 칠 주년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환자는 인간으로서 존중되어야 하며 누구든지 보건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권리가 보장되어야 한다.
제 개인이 가진 능력이 보잘것없어 막막하기만 할 때 어, 환자단체 연합회와 또한 같은 아픔을 겪는 피해자 가족들의 위로와 또 도움의 손길이 저와 제 가족의 큰 힘이 되었고요. 그래서 삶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해주었습니다.
의식주에서의 의자가 옷 의자가 아니고 의료할 때 의자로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만큼 의료가 우리 시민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큽니다.
환자 안전에 더 많은 그런 노력을 기울여서 의료 사고가 나지 않아야 되겠고요.
정부가 추진하는 보건의료 정책의 중심은 환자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한연이 럭키 세븐 대박 나시기 부탁드리고 바랍니다. 우리 환자들이 내 인권, 권리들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의료인이 될 수는 없지만 아까 여러 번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의료인은 언제든지 환자가 될 수 있는데 그 상황에서 결국, 결국 서로 신뢰하고 소통하고
좀 더 환자 중심, 소비자 중심의 어떤 사회가 돼야지 우리가 좀 더 투명하고 맑은 사회로 가지 않느냐.
결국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런 것은 우리나라의 국민의 건강한 삶을 증진시키는데 얼마나 우리가 이바지하느냐.
환자의 안전 그리고 환자의 빠른 회복, 환자의 건강을 중심에 놓고 모든 사람이 같은 방향으로 생각을 한다면
항상 환자 곁에서 함께하는 병원 약사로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저희 병원 약사들도 많은 교육을 하고 있고,
우리 환자들이 굉장히 비전문가이고 어쩌면 현실 감각이 좀 떨어질 수도 있겠지 모르겠지만 환자의 목소리가 있고 전문가들이 같이 함께하며 제대로 정책이나 법률을 바꿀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서울시 양천구 다나의원 C형 간염 집단 감염 피해자들이 신속하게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했고,
저도 질환자예요. 조금씩 조금씩 모여서 하다 보니까 그래도 변화가 오더라고요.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
아, 이 환자단체 연합회가 점점 성장하고 있고 점점 환자들의 목소리를 정말 실질적으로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어, 응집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또 하게 합니다. 오늘 와주신 많은 분들이 아마 그 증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자리도 부족해서 좀 죄송하기도 했는데, 또 반대로 그만큼 또 이 성원하고 응원해주는 마음으로 오시니까 굉장히 좀 보람도 있었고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런 것 같아요. 환자단체연합회가 지난 칠 년 동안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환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면서 의료 현장이 좀 더 환자 중심으로 바뀌도록 뭔가 했다는 걸 인정해 주는 것 같아요.